검사를 다 끝나고 지금 이렇게 앉아 있는데요. 진짜 이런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원래 토요일 날에 이렇게 검사하러 오면 사람들이 바글바글 엄청 많거든요. 환자들이 많은데 어, 의료진 파업으로 인해서 이제 토요일은 진료를 아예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하니까 이제 이 본관의 채혈실이랑 이런 것들은 이제 팔월부터 다 이제 닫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암병원에서 앞으로 토요일 날 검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다 깜깜해요. 불이 꺼져 있고 이런 풍경은 처음이라 좀 낯서네요. 류마티스 내과 진료 있을 때마다 항상 앉아있는 곳인데 어둠 속입니다.
다음 진료 날에 오늘 검사 결과를 알 수 있는데 이번에도 여전히 발진은 한 번씩 있었고요. 특히 이제 팔이나 이런 데에 발진이 좀 있었어요. 얼굴에도 조그만하게 있었었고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항상 진료 때마다 두근두근 거립니다. 다음 진료 때 만나요.
나중에 면역 억제제도 이제 끊을 수 있을까요? 오 년, 이제 올해 십이월이 오 년이어가지고.
해야지. 오 년 됐지, 지금. 그러니까.
가지고 다른 사람들은 피부 안 생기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건 랜덤인가요?
피부, 그렇지. 그렇지. 랜덤이지, 진짜.
랜덤 피부과요?
어, 루푸스라고 하고, 그 근처에 피부과도 많을 거야.
근데 거기서는 그냥 그 본원 거기서 이제 진료 보라고 딱히 도움이 안 돼요.
자신이 없네.
음.
예약해줘, 이쪽에, 그러면? 피부과?
여기서 협진해주면 뭐 이렇게 다른 치료를 받을 수 있나요?
아니, 미용하시는 분이 계시긴 하거든.
아, 흉터 같은 거 관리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상담 받아볼래?
어, 네. 네, 좀 스트레스 받아서 얼굴 쪽이라서.
알았어. 잘 지내고.
감사합니다.
주문 정보를 확인해 주세요.
어, 오늘 진료에 대해서 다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어, 제가 올해 십이월이 면역억제제를 복용한 지 딱 오 년이 돼요. 근데 교수님이 면역억제제는 오 년 정도 복용하면 끊을 거라고 예전에 말씀을 하셨어서 오늘 진료 때 물어봤더니 어, 끊는 방면으로 갈 거라고 얘기를 하셨고요. 아마 십이월 외래 때 결과가 좋으면 진짜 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피부 발진 증상이 워낙 심해서 루푸스 환자들이 다 피부 발진이 생기는 게 아니라 랜덤이냐고 물어봤더니 증상은 사람마다 다 다르다, 랜덤이다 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뭐 루푸스 환자들이라고 다 피부 발진이 생기는 건 아니니까. 근데 저는 주요 증상이 이제 피부 발진인 거죠. 그래서 이제 얼굴로 발진이 생기다 보니까 흉터가 되게 많이 남아있고 착색이 돼서 신경이 엄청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너무 걱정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어, 교수님이 피부과 진료 잡아줄 테니까 받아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피부과 쪽 흉터 레이저 보시는 교수님한테 진료가 잡혀 있습니다. 어, 이번 피검사 결과는 이제 씨쓰리 보체가 여전히 정상 범위보단 낮은데 딱히 신경 쓸 정도는 아닌가 봐요. 교수님이 피검사는 전체적으로 딱히 이상이 없다고 하셨어요. 근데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아무래도 정상 범위보다 좀 낮으니까 뭔가 이렇게 만족스러운 결과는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제 다음 외래는 이제 십이월이라서 그때는 좀 더 만족스러운 결과를 위해서 더 노력해봐야겠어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